안녕하세요. 충진회 대표입니다. 오늘은 2022년 2월 17일 금요일입니다. 애견 여러분 한 주간 수고하셨습니다. 오늘도 날씨가 초여름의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. 상당히 무더운데요. 제가 오전에 아침에 일찍 좀 사과 과원에 이제 오늘은 마그네슘하고 칼슘, 이제 그 마그네슘은 그 잎을 건강하게 해서 이제 장마철에 그 계속 비가 오다 보면은 그 어떤 그 나무 장해가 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나무를 건강하기 위해서 이제 약재를 쳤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아이들 그 전에 운동시키고 오늘 뭐 이것저것 좀 하고 좀 오후에는 좀 쉬고 있습니다. 현재 시간이 지금 한 오후 한 4시쯤 됐습니다. 좀 쉬고 있는데요. 우리 그 보은군이 참 자랑할 게 많습니다. 참 속리산도 어느 산에 못지않게 아주 수려하고요. 아직까지 좀 때묻지 않고 자연 그대로의 어떤 그런 뭐 컨트리한 그런 모습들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한 13만 정도 됐는데 지금 인구가 한 3만 3, 4천 됩니다. 뭐 제가 2012년도에 내려올 때 3만 4천 정도 됐거든요. 이제 보은군에서 나름대로 이제 인구 유입 정책이라고 해야 될까요? 이제 그 귀농 귀촌을 많이 적극적으로 좀 펼치고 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10년이 지났는데 그 2012년도 인구에 못 미치는 그런 인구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제 그런 이유가 이제 뭐 유입되는 인구는 있지만은 충북 보은군이 이제 워낙 그 초고령화되어 있습니다. 이제 저희 뭐 불황만 해도 여기는 이제 읍에서 가깝고 그러니까 이제 시내권인데요. 시내에서 뭐 한 걸어서 한 7분에서 10분 정도 걸릴 정도, 차 타고 이제 한 4, 5분 걸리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인구가 거의 이제 70대, 80대 중반 막 이렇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분들이 이제 뭐 어느 정도 이제 건강에 이제 한계점이 있고 이제 돌아가시는 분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보은군 인구가 이제 인구 소멸 지역이라고 해야 되나요? 좀 심각한 문제입니다. 계속 지금 이제 보은 인구가 늘어나지를 않고 있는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귀농 귀촌은 좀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. 많이 오는데 문제는 군에서 이제 귀농 귀촌 뭐 지원 정책 이렇게 해서 많이 하고 있지만은 사실 그게 이제 귀농에서 생활하는 분들 입장에서 보면은 <laughs> 그다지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도심지에 살다 이제 시골 들어와서 시골에 계신 분하고 융화가 되는 게 사실 좀 어려운 문제고요. 이제 가장 큰 문제가 저도 지금 여기 혼자 있습니다. 이제 혼자 있는데, 제가 이제 갑자기 이제 저도 이제 50대 이제 후반 이렇게 되다 보니까 갑자기 이제 심근경색이라든가 뇌졸중 뭐 이런 게 올 수가 있잖아요. 그러면 이제 골든타임이라고 해서 이제 응급 후송을 해서 종합병원, 뭐 대학병원 정도 수준 이제 뭐 그런 데로 빨리 후송을 해야 되는데, 여기에서 뭐 대전이나 청주 쪽으로 이동하려고 하면은 헬기가 뜨지 않는 이상 1시간 이상 걸립니다. 그러다 보니까 참 그런 문제가 제일 심각한 것 같고요. 이제 남자들은 뭐 자연을 벗삼아 이렇게 생활하는 건 괜찮은데, 이제 그 사모님들이 오셔갖고 이 시골 생활에 모기 뜯겨가면서 뭐 찐득이 물려가면서 이렇게 시골 생활을 할 수 있을까, 이제 그런 게 가장 문제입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지역 주민들하고 이제 텃세라고 하는데, 텃세뿐만이 아니고 이제 공무원들도 조금 생각이 바뀌어야 되는데, 어떤 이 뭐 국민을 위한 정책, 인구를 늘릴 수 있는, 사람이 살아야지 뭐 어떤 그분들도 공무원도 존재하는데, 이제 그냥 뭐 좀 어떤 자기 그냥 직무 수행하고 뭐 어떤 그 국민을 위해서 이제 봉사 헌신한다 이런 마음이 좀 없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많이 안타까운 게 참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 중에 뭐 이렇게 군청에 민원을 가면은 첫 번째 이제 딱 들어가서 이렇게 주차장에 주차할 공간이 없습니다. 다 공무원들이 다 받쳐버리니까. 근데 이제 그 조금 밑에 보면은 이제 주차 공간이 있거든요. 그런데 이제 공무원들 좀 받치고 한 5분 10분 걸어가면은 운동도 되고. 근데 이제 민원 하시는 분들은 빨리빨리 일 처리하고 가야 되기 때문에, 근데 주차 공간이 없으니까 이제 거기서부터 좀 짜증이 납니다. 그리고 이제 공무원들도 물론 규정이 안 되는 거를 <laughs> 이제 뭐 해달라고 할 수는 없지만은 참 어떤 군민을 위한 어떤 군정이 아닌 부분이 많습니다. 이게 제도적으로 이게 법이라는 게 사람을 위한 법이 돼야 되는데 사람이 지킬 수 없는 법들, 그런 법들을 너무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. 왜 이제 우리가 그 어린이 보호구역 그런 거 만들어 놨지 않습니까? 이제 막 뭐 좁은 골목길 이런 데는 그렇게 해야 되겠지만은 큰 도로 막 편도 뭐 5차로 막 이런 데 6차로 되는 데에 30km를 만들어 놔갖고 과연 그 지키는 분들이 몇 분이나 될까? 근데 카메라 달아놓으면은 이제 그곳에서만 뭐 준수하지만은 다 뭐 50km 막 이렇게 가지 않습니까? 예, 그런 법들을 좀 고쳐야 되고 하지 않나. 근데 참 도심지에 살면은 사실 이제 공무원들하고 이렇게 부딪힐 일이 없습니다. 그러나 이렇게 시골에 들어오면은 시골살이 하면서 이제 공무원들하고 뭐 어떤 협조할 해야 될 사항, 그런 사항들이 많은데, 뭐 지원받아야 될 사항 뭐 많은데, 그게 좀 제도적으로 좀 한계가 있는 그런 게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어쨌든 그 보은 정상혁 군수님이라고 지금 참 오랜 시간 사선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, 이제 연세가 많으셔갖고 이제 요번에 이제 퇴임을 하시고, 하여튼 그분께서 참 너무 열심히 많이 노력을 하셔갖고 보은군이 정말 진짜 개벽 천지 할 정도로 많이 이렇게 발전을 했습니다. 그래서 많이 좀 살기도 좋고 좀 여러모로 좋아진 그런 부분들이 많은데요. 제가 이제 가급적이면은 올 10월 달, 10월 둘째 주에 저희는 이제 충북 보은군의 대추축제를 합니다. 대추축제 기간에 저희들이 애견인들 화합마당을 좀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참 오시면은 일단 그 저희한테 그 숙소라든가 그 다음에 뭐 식사 문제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저녁하고 그 다음날 아침을 식사를 제공을 할 겁니다. 그리고 저녁에는 이제 술도 한잔 하고 뭐 공연도 하고 이렇게 이제 즐거운 시간을 만들려고 하는데요. 이 보은에 의외로 하여튼 그 보물이 많습니다. 뭐 이곳저곳 가볼 수 있는 명소라든가 아주 그 산세도 좋고 뭐 속리산 자락에 뭐 하여튼 뭐 거기 보면 수영장도 있고 축구장 있고 뭐 아주 그냥 다채로운 그 편의시설이 많은데요. 하여튼 그 저희가 이제 전람회 하면은 뭐 개를 가져가 갖고 사실 그러지 않습니까? 자기 협회에서 분양한 게 뭐 상주고 뭐 네 개가 좋네 뭐 예를 저희는 그 이제 그런 개념이 아니고요. 이제 애견인분들 자기 그 개를 가지고 또 저희 이제 충진의 개들을 갖다 이제 보면서 서로 이렇게 느낄 수 있고, 아, 이게 순종이다, 좋은 개다, 이렇게 이제 공감하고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시간도 하고, 뭐 어떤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만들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저를 통해서 제가 10월 둘째 주니까요. 뭐 한 지금 한 7, 8월 달에는 그 좀 접수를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그래서 간단하게 그 이제 숙박하고 이런 그 비용, 식사 비용 요 정도만 한 50대 50에서 저희가 이제 그 충진회에서 50% 부담하고 이제 자부담 50% 해서 좋은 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. 많은 애견인분들 좀 참석하시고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사실 뭐 저희가 큰 의미보다는 반려생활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어떤 나침반이 되고 등대 역할을 좀 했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하고, 우리 회원들이 좀 서로 화합하고 소통하는 그런 시간이 주 목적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충진에 여러 좀 우여곡절이 많습니다. 물론 좋게 봐주시는 분도 있고 또 그렇지 못한 분도 있는데요.
제가 뭐 개가 뭐 비싸다 싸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, 물론 이제 제 개를 분양 받으셔갖고 내가 생각하는 부분보다 좀 못 미치는 그런 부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제 충진의 개가 좀 비싸다 이렇게 뭐 할 수도 있는데요. 저는 제가 여러분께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다른 분들 1년에 두 번 뭐 새끼를 빼낼 때 저희는 이제 2년, 3년 어떤 좋은 자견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. 이제 제가 그 문제를 1년에 두 번 새끼를 빼면은 이제 어떤 문제가 발생되는가에 대해서 여러분께 뭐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은요. 이제 교배를 하면은 뱃속에서 62일을 자랍니다. 그 출산하면은 보통 이제 50일에서 60일에 이제 분양을 하게 되는데요. 그리고 분양하고 나고 한 달 내지 한 달 보름이 있으면 또 이제 발정이 옵니다. 이게 반복되다 보면은 어떤 현상이 가장 문제가 되냐면요. 모견이 건강하지 않기 때문에 자견이 정상적으로 그 발육 상태라든가 이제 건강한 신체에서 건강한 정신이 온다고 하는데 좋은 성품이나 건강한 아이들을 만들 수 없다. 그리고 그렇게 출산을 하면은 다산을 하더라고요. 보통 뭐 7마리, 8마리 막 이렇게 출산을 하는데요. 나무도 제가 이제 키워보면은 나무를 심어서 거기에 이제 토양이라든가 이런 데 영양분, 그 다음에 물 이런 게 부족하거나 그러면은 나무가 꽃이 많이 피고 열매를 많이 맺힙니다. 마찬가지로 나무가 너무 건강해도 이제 열매가 안 맺히고 이런 게 있는데요. 이제 그 강아지를 1년에 두 번 이렇게 빼다 보면은 다산을 합니다. 그러면은 이제 모견은 건강하지 않은데 다산을 하면은 8마리 출산하면은 그 중에 3마리, 4마리는 채 어떤 성장을 못 합니다. 그리고 애들이 성격이 굉장히 좀 까칠한 애들이 나오고 그런 애들이 이제 사람을 물거나 해칠 수 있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 입장에서는 좀 어떤 이익을 뭐 물질적인 거를 보지 않고 개를 출산을 계획하고 그 다음에 출산을 하고 분양을 하고 이렇게 합니다.
그리고 1년에 제가 35마리를 정상적으로 하면 이제 출산을 하는데요. 35마리 출산하면은, 뭐 충진의 개, 뭐 김군수 개가 비싸다 하는 개는 채 5마리가 안 됩니다. <laughs> 여러분들이 그 점을 이해를 해 주셔야지 전체적으로 충진의 개가 비싸다 이런 생각은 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옳지 않은 생각이고요. 하여튼 어디 가나 순종은 어떤 그런 가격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제가 알고 있는 거는 정말 비싼 개들은 몇 천만 원씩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충진회에서는 그렇게 분양을 하지 않습니다. 예, 이제 우리 그 보통 애견인 분들이 정말 좋은 개를 키울 수 있는 어떤 그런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이제 그럴 것이고요. 이제 제가 뭐 저희 개들 한 20마리를 관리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제가 운영 예산이 필요합니다. 뭐 사육값, 예방접종, 심장사상충, 뭐 고기 먹이고 계란 먹이고 뭐 이런 들어가는 돈이 1년에 한 1,500만 원 이상 들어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개는 각 단계에 따라 갖고 개가 애견인 분께 드립니다. 그리고 뭐 어느 협회에서 자기들 개가 다 순종이다 이렇게 말하지만은 그 뻥입니다. 그럴 수가 있겠습니까? 그러나 저는 제가 엠바크에서 다 유전자 검사를 했고 혈통에 문제 있는 애들 다 처리를 하고 순수한 혈통바 믿을 수 있는 좋은 개들 객체를 종견으로서 종빈견으로서 좋은 개들을 가지고 한정된 아주 자견들을 만들고 있습니다. 뭐 최선을 다 하고 있는데 뭐 기대에 좀 못 미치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런 부분은 애견 분들이 좀 이해를 해 주시고요. 뭐 이게 저한테 전화 오셔갖고 뭐 이제 뭐 상담을 하시는데 전화상으로 제가 조금 불쾌해서 조금 뭐 어떤 친절하지 못한 그런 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저한테 방문하셔갖고 얼굴 보고 대화도 나누고 저희 개들도 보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고요. 저는 아무 분이나 그냥 개를 뭐 돈 준다고 해서 드리질 않습니다. 분명히 제가 환경이라든가 그분 성향이라든가 개를 정말 끝까지 잘 키우시고 한 20년 정도 뭐 자연 적으로 이제 어떤 노령에 의해서 개가 그 수명을 다할 때 정말 양지 바른 곳에 묻어줄 수 있는 그런 분께 제가 개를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물론 이제 저도 브리더기 때문에 어디에 좋은 개가 있으면은 제가 그 혈통을 받으려고 할 겁니다. 근데 그분이 이제 안 준다고 하면은 좀 섭섭하죠. 예, 이상하게 이제 그 개를 번식한다고 하면은 제가 좀 그분들께 개를 좀 드리기가 좀 그렇습니다. 그러나 이제 그분이 정말 좀 대화를 하고 어떤 정도를 걸으면서 개를 정말 진돗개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신다고 하면은 저 얼마든지 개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. 뭐 제 개를 뭐 안 드린다 이런 건 아니거든요. 이제 그런 점을 좀 유념해 주시고요. 저희가 지금 이제 흑구가 나왔는데 유전자 검사를 다 해서 참 어렵게 아주 그 순종이 중요한 게 아니고 종견으로서 종빈견으로서 가치가 있어야 되는데, 그만한 그 가치가 있는 그 제가 종견을 우리 그 충진회 개하고 이제 종빈견하고 해서 새끼를 받았습니다. 근데 이제 순수한 애견인 분이 그냥 정말 가정에서 이렇게 키울 분, 이런 분이 좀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지금 이제 코로나 상황도 좀 이제 어느 정도 좀 어떤 토속 질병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연락 주시고 오셔서 담소 나누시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그 충진회 유튜브 구독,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